올가미 도구로 누끼를 한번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올가미 도구는 자유선택 도구 또는 lasso 도구, lasso tool이라고도 합니다. 단축키는 L입니다. 올가미 도구는 곡선이나 다각형 모양의 이미지를 선택할 때 사용합니다. 올가미 도구는 올가미 도구와 다각형 올가미 도구, 자석 올가미 도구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이 됩니다. 올가미 도구는 자유롭게 움직이며 선택하는 도구이고, 다각형 올가미 도구는 시작점과 끝점을 연결하여 선택하는 도구입니다. 직선인 누끼를 딸 때 편리합니다. 자석 올가미 도구는 지나가는 영역의 색상이 다른 픽셀에 자동으로 체크해 줍니다. 색상의 경계가 분명한 이미지에 사용하는 선택 도구로 색상 경계 부분을 따라 드래그를 해서 누끼를 따실 수가 있습니다. 올가미 도구의 옵션 바입니다. 처음에 선택 도구는 새 선택 영역 마우스로 클릭 드래그하여 선택을 합니다. 선택 영역 추가는 Shift 드래그, 선택 영역에서 뺄 때는 Alt 드래그를 하시면 됩니다. 선택 영역과 교차하는 점은 Shift Alt 드래그로 할 수가 있습니다. 페더는 선택 영역의 가장자리에 투명도를 적용하여 경계선을 부드럽게 하는 명령입니다. 페더 값의 수치가 커질수록 경계선의 투명도가 점점 더 커집니다. Anti-aliasing은 선택 범위의 경계선을 부드럽게 처리하여 주는 명령입니다. 자석 올가미 도구 옵션은 4, 5, 6, 7번인데 크기, 선택 범위를 140 픽셀까지 지정할 수가 있고 수치가 작을수록 좀 더 정밀한 경계선을 추적할 수 있습니다. 경계 대비 지정은 선택하고자 하는 이미지 경계선의 대비 정도를 기준으로 1에서 100%까지 입력할 수가 있고, 수치가 작을수록 대비가 작은 경계선까지 포함하므로 선택 영역의 경계가 거칠어질 수 있습니다. 조절점 빈도 지정은 선택되는 앵커 포인트의 빈발도를 1에서 1에서 100까지 지정할 수가 있습니다. 수치가 높을수록 앵커 포인트가 빠르게 생성되면서 선택되어집니다. 펜, 타블렛 압력 적용, 펜과 타블렛의 압력을 적용할 것인지를 지정합니다. 픽사베이로 오셔서 말풍선을 입력을 합니다. 그러면 여기 소년 아이들의 말풍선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마우스 오른쪽 키 눌러서 이미지 복사 하시고 포토샵으로 오셔서 파일에 새로 만들기, 그리고 여기 폭과 높이가 값이 주어집니다. 그래서 확인을 눌러주시고 편집해서 붙여넣기 하면 조금 전 이미지가 이렇게 붙여와집니다.
그리고 다른 예제를 다시 불러오겠습니다. 이렇게 아이스크림을 조회하신 후에 원하는 아이스크림을 선택을 하셔서 오른쪽 키 눌러서 이미지 복사, 다시 포토샵으로 오셔서 파일에서 새로 만들기 확인, 그리고 편집에서 붙여넣기 하시면 이렇게 아이스크림이 많이 와 있네요. 그러면 올가미의 올가미 도구를 선택을 하셔서 중간에 이렇게 혹시 잘못하셔더라도 멈추지 마시고 계속 드래그를 한 번에 완성을 하셔야 합니다. 이렇게 완성을 하시고 중간에 제거할 부분은 여기 세 번째 선택 영역 제거하셔서 이렇게 뺄 부분은 동그랗게 다시 그려주시면 이 부분만큼 지워집니다. 그리고 추가할 부분은 이렇게 선택하셔서 더 이렇게 영역을 추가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편집에서 복사, 이리로 오셔서 편집에서 붙여넣기 하시고 컨트롤을 누르시면 이동할 수 있는 아이콘으로 변합니다. 컨트롤을 누르시는 상태에서 이렇게 이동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다각형인데 좀 이렇게 굴곡이 많은 부분이 아니라 선이 좀 있는 부분에서는 더 사용하기가 편합니다. 예를 들면 지금 이렇게 직선이 있는 부분에서 이게 지금 다각형 올가미 도구로 누끼를 한번 따보려고 하는데 지금 이미지가 조금 왼쪽으로 몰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정중앙에 놓기 위해서 한번 확대를 해보겠는데요. 여기 돋보기를 누르셔서 좀 크게 이렇게 확대를 해주시고 스페이스바를 누르셔서 정중앙으로 이렇게 이동을 해줍니다. 스페이스바를 누르시고 그 다음에 여기 선택하셔서 다각형 올가미 도구를 선택하셔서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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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이렇게 직선에서 딸 때는 이렇게 다각형 올가미 도구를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끝에서 만나면 이렇게 선이 생깁니다. 그래서 여기 선택한 선이 생기는데 대해서 편집해서 복사하셔서 이쪽으로 오셔서 이 이미지도 같이 확대가 됐죠. 이렇게 해서 편집해서 붙여넣기 하면 이미지는 이렇게 붙여넣기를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석 올가미 도구로 누끼를 한번 따보겠습니다. 먼저 작업을 하고자 하는 이미지를 좀 확대를 하시고 자석 올가미 도구를 선택하신 후에 마우스로 클릭하시고 경계선을 쭉 이어나가 보시면 자동으로 포인트점이 생기면서 누끼가 따집니다. 이렇게 물론 중간에 임의로 클릭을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만 클릭을 안 하셔도 이렇게 포인트점이 자동으로 생기면서 이렇게 경계선에 누끼를 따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과 끝점까지만 맞아서 클릭을 해주시면 이렇게 선택점이 생깁니다. 편집에서 복사, 원하는 이미지로 오셔서 여기서 편집해서 붙여넣기 하시면 조금 전에 누끼 딴 이미지를 이렇게 가지고 오실 수가 있습니다. 이미지를 조금 줄이고 여기 오른쪽 이미지는 선택을 하셔서 이동. 이렇게 해서 조금 전에 올가미 도구로 여기 딴 것과 다각형 올가미 도구로 딴 것, 그 다음에 자석 올가미 도구로 딴 것, 그래서 세 개를 다 사용해 보시고 더 편한 거를 선택하셔가지고 이렇게 간략하게 누끼를 딸 경우에 이 올가미 도구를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올가미 도구를 한번 해보았습니다.